Good morning, 즐거운 아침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1월 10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현재 시각 7시 33분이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영동지방에 <clears throat> 지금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. 저녁부터 밤부터는 또 영동지방에 또는 서해안지방에 눈 예보가 들어와 있네요. 주말이면 놀러 한번 갈 것 같은데 주중이라서 조금 그럴 겨를은 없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 보내시고 보람찬 하루, 대박나는 하루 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1월 10일? 11일? 벌써 이번 달 1월에 3분의 1이 지나갔습니다. 시간은 세월은 참 빨리 흐른 것 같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라고 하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꼭 끼고 다니시고 코로나가 종식되는 그날을 위해 우리 모두 멸코 하도록 합시다. 자, 오늘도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. 화이팅!